<laughs> 서울에서 뭐야? 요즘에 또 터미네이터 <laughs> 이야기하고 있죠.
아, 저 이거 깜짝이야.
네. <laughs> 이거 좀 안 어울린다.
어,
아니, 눈부셔서 쓴 건데.
네.
놀랬다.
오늘은 또 우리가 또 중국에 또 한 걸음 다가가기 위해 네.
그죠?
중국 워스텝
뭘 볼까요?
네, 오늘은 창조 백일에서 선발된 열한 명이 만 나온 그룹, 그룹명 로켓걸스.
음. 음. 로켓걸스.
로켓걸스.
이거 뭐야? 소, 소 무슨 아, 로 이게 화로 할 때 로인가?
이게 로켓 소녀 백일. 로 火箭이 이제 로켓이라는 뜻이에요.
火箭.
네.
보시죠.
<laughs> Born to Win 이라는 영상을 볼 건데요. 예, 뭐 이기기 위해 태어난. 오, 한국말인 줄 알았어.
나 깜짝 놀랐어. 오,
저번에 백한 명 중에 지금 이 우승자들 열한 명이 엄마?
맞아요.
오, 왜 이렇게 이뻐?
엄마?
어, 여기는 약간 또 보이시한.
오, 맞아요. 오, 신기하다.
어.
오, 되게 트렌디하다, 뭔가 느낌이.
오, 되게 되게 찍었지?
아니 근데 뮤비가 뭐 컨셉이 안 보여. 얼굴밖에 안 보여. 지금 못 보겠어. 뒤에 뭐가 있고 뭐가 있는지 얼굴밖에 안 보여.
오, 잘 춘다. 오, 오, 신기해. 이게 한국 아이돌 뮤비랑 진짜 별 다를 게 없는데?
음. 오, 바뀌었어요.
오, 신기해.
분위기 바뀌었어요. 음악도. 체스가 나왔죠. 네.
이, 얘네는 무슨 컨셉일까? 오,
오.
그러니까.
이쁘다.
오,
진짜 사랑한다.
눈이 맑아지는 기분이야.
맞아요.
음.
오. 어, 오.
오,
실력파.
되게 매력 있다.
어.
오,
오, 예. 얘 대박이다.
오, 잘해, 잘해. 얘 누굴까? 여기가 제일 맞다.
와, 욕할 뻔했어.
어, 귀여웠어.
오, 되게 이국적인 느낌 나네요.
겸손하고 이기지 마라.
음,
이거 화살 되게 잘, 잘 만들었어.
맞아요.
어. 이거, 이거 봐봐. 오, 씨.
어,
오.
아주 우리가 찍었던 영상 중에 아주 유쾌한 생각합니다.
아.
박수 처음 친지.
아.
제가 여태까지 영상 중에 박수 처음 쳤어. <laughs> 진짜.
백한 명 분들 중에서 확실히 이쁜 분들도 있, 있고 실력 가지신 분들도 있고.
음, 이뻐.
음. 근데 진짜 이렇게 다 이쁘니까 그 사실 그 쌍꺼풀 없으신 분 있잖아요.
음, 좋아.
랩하신 분.
네, 네.
그분이 되게 독보적이다.
어, 저도 그랬어요.
어. 음. 그러니까 매력이 확 보여. 그러니까 다 이쁜데 갑자기 이렇게 이게 그런 분이 <laughs> 나타나니까.
오, 왜 매력 있으신데?
맞아, 매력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의 마마무의 화사씨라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냥 그런 느낌 받았어. 음.
음,
음,
음, 쌍꺼풀 없고 진짜 약간 포스 있는 느낌? 음.
화사 씨도 중국 혼혈이잖아.
아, 그래.
진짜요?
음.
그냥 한 말.
<laughs>
되게 잘. <laughs> 어, 감쪽같이 속았다.
진짜인 줄 알았어. 어.
허언증.
어,
언제?
허언증.
아.
뿅.
빙신.
변신.
어, 피행신. 피행신.
어땠어요? 아무튼 보고.
네.
어, 난 좋아. 그냥 다 좋아요.
음.
너무 좋고.
음.
아, 근데 이게 뮤직비디오니까 중간중간에 조금씩 그래 뭐 작은 거 이렇게 하고 뭐 그래픽도 입혔겠지만 그런 걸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 솔직히 그게 하나도 안 보여.
음.
그냥 얼굴 보기 바빠갖고 구성이 어땠고 장소가 뭐가 나는지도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그냥 누가 예쁜지만 기억이 나요.
공감하고 싶지 않은데 공감이 된다.
맞아요.
공감돼. 이거 어떻게 봐, 이거 배경을 얼굴이 저렇게 나오는데 얼굴 봐야지.
맞아요. 그 공감, 공감하기 쉽지 않은데 공감이 돼버리네요.
맞아요. 어때, 어땠어요?
어, 저는 어, 너무 신기했어요. 뭐라 해야 될까. 그런 제가 한국 아이돌 뮤비도 자주 보는 편인데 그걸 이제 비교를 했을 때 이제 한국 아이돌 뮤비도 약간 어,
음. 음.
음.
당연히 이제 저희가 하- 제가 한국 사람이니까 어, 한국만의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똑같아요.
음. 음.
다를 게 일도 없고 되게 똑같이 트렌드하고 노래 나오다가 장르 바뀌고 랩 나오고 이런 게 와, 그리고 그 랩 여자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결론이에요.
랩, 랩이 <laughs> 랩이 야메이라는 사람 맞아요? 야마이?
야메? 야마이?
얌, 야마이? 여기 영어로 적혀 있잖아.
네, 야마이가 맞는 것 같은데.
야마이?
야마이? 얌 야마이.
저 여자분이 야마이야 그럼?
그런 거 같은데? 아닌가? 아니면 뭐 프로듀서 이름을 적은 건가?
아니지. 어, 프로듀서인 것 같은데.
음.
아무튼 뭐냐 좋은 거 같고 원철이 말대로라면 그냥 배경 하지 말고 그냥 흰색 벽에서 그냥 찍지 그랬나.
그냥 서서 찍어도 될 것 같아. 얼굴 나오면서.
<laughs>
그게 더 좋을 것 같아.
얼굴이 다 했다.
얼굴이 다 했다.
얼굴이 팔 할 정도 했다.
아, 그리고 저거 아시나요?
네.
이것도 그냥 깨알 정보인데 이게 한국이랑 나도 가만히 생각했는데 왜 자꾸 기획사랑 한국 국내 기획사 가수들이랑 해외 중국 기획사들이랑 이렇게 비슷한 컨셉이 자꾸 가고 기술이 비슷해지냐를 내가 생각이 문득 난 건데 그거 알아요?
음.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뭐 큰 삼 대 기획사 뭐 이런 거 막 유명한 데도 있지만 한 중 사 대, 오 대 이런 쭉쭉 기획사 중에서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이거 알만한 사람들은 알 거예요.
음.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이 다 중국 사람들이 갖고 있어요. 그 회사들이. 그러니까 Made in Korea란 지금 회사가 한국에는 솔직히 말해서 한두 군데 제외하고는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거기 위쪽에 프로듀싱 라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다 지금 중국 기술을 갖고 온 사람들이 있거나 이 사람들이 똑같이 중국에 넘어와서 두 개의 회사를 운영하거나 뭐 이런 시스템을 많이 움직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기술 자체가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동차로 친다고 치면은 뭐 자동차 타이어만 제외한 바디를 만드는 거는 폭스바겐 회사랑 비엠더블유 회사가 같은 디자인을 쓴다는 뭐 이런 느낌으로 지금 가니까 아 그래서 점점 똑같아지고 내가 봤을 땐 진짜 왜요?
아, 좋아요.
뭐 좋은 일 있어요?
아, 좋아요.
네.
네.
한 십 년 지나고 나면은 십 년, 한 십 년, 이십 년만 지나면 진짜 한국이랑 중국은 이게 벽이 없어질 것 같아요. 완전 똑같은 그런 식으로 갈 것 같아.
오. 오. 처, 처음 아는
맞습니다.
음.
음.
사실. 오.
근데 이제 문제는 정치적인 부분이 하나가 돼야 되는데 그게 문제인 거죠.
신기하다.
그건 뭐 저희랑은 상관없죠.
네.
그죠?
네, 저희는
경제적인 부분이랑 정치적인 부분인 건데, 아, 그거를 사실 뭐 저희는 알 수 없으니까 저희는 그냥 하루 벌어 하루, 하루 살기 힘들어요. 네.
저희는 그냥 사랑만 하나.
<laughs> 저희는 사랑꾼이랍니다.
남자 여자만 하나.
<laughs> 연락 주세요.
공일공 모든 영상에 다 그거야.
<laughs> 거기.
이메일, 이메일 주세요. 이메일.
<laughs>
네. 아무튼 좋았습니다. 어.
좋습니다.
음.
앞으로도 로켓걸스 계속 응원할게요.
음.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안녕.